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첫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학부형이 된 40살 가정주부예요. 사실 처음부터 전업주부는 아니었어요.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 거죠. 사표를 낸 계기는 이제 막 입학을 한 아이의 이른 학교 시간 때문이었어요. 덕분에 요즘은 아이와 집에 가는 길에 군것질도 하고 동네 산책도 하면서 아이 키우는 맛을 느끼며 살고 있어요. 사실 사표를 내기까지 고민이 많았어요. 경력이란 게 한번 단절되면 복귀가 쉽지 않으니까요. 그렇다고 어린 딸을 돌봄교실이나 학원에 보내는 건 마음에 내키지 않았거든요. 늘 불안한 마음으로 회사를 다니느니 조금 아끼고 생활하면서 아이와 시간을 보내는 게 낫겠다 싶어 결정했어요. 퇴사 후 전업주부가 되어 맞는 첫날은 평소와 다를 바가 없었어요. 10년 넘게 직장인으로 살아서 아침에 일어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았거든요. 더 자겠다는 아이를 깨워 밥을 먹이고 등교 준비를 했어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늘상 했던 일이라 익숙했죠. 하지만 딸아이를 교문 안으로 들여보낸 그 순간 그동안 보지 못했던 모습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늘 출근 시간에 쫓겨 서둘러 자리를 떠야 했기에 미처 생각지 못했던 것들이었죠. 아이 손을 잡고 허둥지둥 달려오는 엄마들이요. 정확히는 교문 앞에 서서 아이들이 학교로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그 엄마들의 차림이었어요. 다들 차림새가 엉망이었거든요. 모르긴 해도 아이들 등교 준비를 위해 아침부터 전쟁을 치른 듯 보였어요. 자녀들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은 꾸밀 시간이 없었던 거죠. 그 모습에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고아예요. 7살 무렵 부모한테 버려져 보육원에서 자랐거든요. 기왕 버릴 거면 아무 기억도 못하게 아기 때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 엄마는 그러지 않았죠. 저를 보육원에 버리고 간 그날 엄마는 제게 그러셨어요. 여기 가면 학교도 보내줄 거야. 엄마가 돈 벌어서 데리러 올 테니까 학교 잘 다니고 있어. 알겠지? 저는 학교에 안 가도 된다고 울며 불며 엄마를 쫓아갔어요. 하지만 엄마는 그런 저를 끝내 돌아보지도 않은 채 제 눈앞에서 까만 승용차를 타고 떠나버렸죠. 마흔이 된 지금도 가끔 그날의 기억이 떠오르면 하루 종일 마음이 심란해요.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훨씬 행복한데도 제 마음속엔 아직 엄마한테 버림받은 7살 아이가 외롭게 남아있거든요.
저는 보육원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어요. 함께 사는 아이들은 그런 절 따돌렸고 저는 어차피 엄마가 오시면 여길 떠날 거란 생각에 상관없다고 생각하며 계속 겉돌기만 했었죠. 원장님은 그런 저를 늘 마음 아프게 생각했어요. 아마도 엄마를 그리워하는 제 모습이 측은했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전 그럴 때마다 내가 왜 이런 동정을 받아야 하나 불만이었어요. 초등학생 시절 내내 말썽만 부리는 골칫덩이였던 저는 드디어 초등학교 졸업을 앞두게 되었고 어쩌면 엄마가 졸업식에 오지 않을까 하는 신락 같은 희망을 품고 있었어요. 지금도 그날을 생생하게 기억해요. 엄마는 결국 졸업식에 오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저는 친구들은 다 들고 있는 꽃다발도 하나 받지 못한 채 터덜터덜 보육원으로 돌아와야 했어요. 그날 이후로 중학교 입학과 동시에 저는 불량 청소년이 되었어요. 어차피 마음 아파할 부모도 없으니 막 살아도 된다는 이상한 오기가 발동한 거죠. 원장님과 담임선생님은 그런 저를 혼내고 달래며 애를 많이 쓰셨어요. 하지만 당시 저는 모든 어른들이 다 저를 버린 엄마처럼 느껴졌던 탓에 마음의 문을 닫고 말았죠. 그중 제가 가장 싫어했던 부류는 보육원을 찾는 자원봉사자들이었어요. 그들의 선행조차 좋게 받아들일 수 없을 정도로 삐뚤어진 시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제 눈엔 자원봉사자 모두가 자신들보다 불행한 우리를 보며 자신들의 인생이 상대적으로 행복한 인생이라는 걸 확인하려는 걸로만 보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올 때마다 더 말썽을 부렸죠. 혹여 자원봉사자를 따라온 그들의 아이라도 있으면 야수처럼 달려들어 그 아이를 괴롭히곤 했어요. 덕분에 밤이면 일기보다 반성문을 더 많이 써야 했죠. 세상에서 제가 가장 불행한 아이라고 생각하며 잠들 때마다 엄마를 원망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말썽만 부리던 저에게 어떤 젊은 아줌마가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 아줌마의 관심이 싫어서 제가 할 수 있는 나쁜 말과 나쁜 짓은 다 했어요. 그런데도 그 아줌마는 그런 저를 입양하겠다고 하지 뭐예요. 원장님은 세상에 이런 기적이 있냐며 너무 기쁜 나머지 눈물까지 흘리셨고 저는 저처럼 다 큰 아이를 입양하는 데는 뭔가 꿍꿍이가 있을 거라고 의심했어요. 게다가 아줌마 남편은 저를 못마땅하게 생각했거든요. 그 모습에 저는 점점 더 저를 입양하려는 아줌마를 의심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러나 저러나 달라질 것도 없는 인생, 차라리 입양 가서 사는 것도 괜찮겠다 싶었어요. 한 방에서 여러 아이들과 바글거리며 사는 것도 지겨웠거든요. 그럴 바엔 가정집이 나을 것 같았어요. 저는 입양이 확정되기 전까지 아줌마의 집과 보육원을 오가며 지내야 했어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있어요. 처음 보육원이 아닌 집에 들어가던 날의 기억이죠.
그 느낌을 표현하자면 식판이 아닌 그릇에 밥을 먹는 따뜻함 같은 거였죠. 아줌마가 꾸며놓은 제 방에는 제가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침대와 책상이 있었고 난생 처음 입어보는 잠옷이 있었어요. 솔직히 좋았어요. 저를 입양하겠다는 아줌마와 아저씨 마음보다 제 방이 있다는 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날 이후 저는 이 집에서 살아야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는 완전히 다른 아이가 되었어요. 한마디로 연극을 시작했던 거죠. 나를 입양해서 좋은 사람이라 칭찬받길 원하는 저들의 소원을 이루어주기로 했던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누구보다 불쌍하고 착한 아이가 되어야 했어요. 그렇게 해서 다른 아이들처럼 누릴 건 누리고 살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 연극은 대성공이었어요. 아줌마는 세상을 향해 가시만 세웠던 제가 당신의 사랑과 보살핌으로 온순한 아이가 되었다고 생각했고 저를 끊임없이 불쌍하게 생각하며 말도 하기 전에 많은 것을 해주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제 연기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사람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잖아요. 저는 집에선 가면을 쓰고 살았지만 학교와 밖에서는 제 본성대로 살았고 그런 저를 하늘이 괘씸하게 봤는지 교내에서 패싸움을 일으켜 제 본 모습이 양부모한테 까발려지고 말았거든요. 파양한다고 하면 어쩌지? 어쩌긴 뭘 어째. 다시 예전처럼 사는 거지. 차라리 잘 됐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자. 저는 학교에 불려온 양부모 옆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상상하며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그런데 그런 제 앞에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지 뭐예요. 선생님, 우리 애가 얼마나 착한데요. 패싸움이라뇨. 분명 억울하게 휘말린 겁니다. 가뜩이나 학교에서 보육원 출신이라고 애들이 가만두지 않는 것 같아서 내내 신경 쓰고 있었어요. 도대체 학교에선 애들 관리를 어떻게 하길래 이런 억울한 일이 다 생깁니까? 아줌마는 담임 선생님과 교장 선생님께 큰 소리를 치며 저를 옹호했고 아저씨는 그런 아줌마를 진정시키느라 애를 썼죠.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아줌마는 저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이었거든요. 그 모습은 저에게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처음으로 세상에 내 편이 생긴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였죠. 그날 저녁이었어요. 아줌마는 소고기를 구워주며 제게 다 괜찮으니 아무 걱정 말라고 하셨어요. 그 모습에 양심에 찔려서 마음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양부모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어요. 죄송해요. 사실 패싸움에 휘말린 게 아니에요. 제가 주동했어요. 여기 살고 싶어서 착한 애인 척 연기했던 거예요. 사실은 저 그렇게 좋은 애 아니에요. 이번 일만 해도 그렇고요. 제게 잘해주셨는데 속여서 죄송해요. 다시 보육원에 가라고 하셔도 돼요. 다 제 잘못이니까 그래도 돼요.
그 순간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 눈물이 보육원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였는지 아니면 아줌마한테 미안해서 그랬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그때였어요. 일어나. 이 사람은 몰라도 난 이미 다 알고 있었다. 그래서 솔직히 넌 별로였어. 그런데 지금 보니까 네가 영 틀려먹은 애 같지는 않구나. 그거면 됐다. 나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절대로 널 다시 보육원에 보내는 일은 없어. 그건 내가 약속할 수 있다. 부모 자식 인연이 어디 보통 인연이냐? 비록 우리가 피는 섞이진 않았지만 이렇게 만난 것도 운명이야. 그러니 이제부턴 아줌마 아저씨라고 하지 말고 엄마 아빠라고 해. 아, 강요하는 건 아니다. 비록 아저씨의 말투는 무뚝뚝했지만 참 따뜻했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우리는 정말로 조금씩 진짜 가족이 되어갔어요. 그리고 놀라운 변화는 처음엔 그렇게 무뚝뚝하던 아저씨가 딸바보가 되었다는 거예요. 중3 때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정신을 차리고 공부를 시작했고 처음으로 공부가 재밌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성적표에 고스란히 나타났고요. 전교 하위권이던 제가 성적이 급상승하자 학교에선 저에게 커닝한 것이 아니냐고 의심했고 딸바보로 거듭난 아저씨, 아니 저희 아빠는 학교를 상대로 싸움을 벌이기 시작했어요. 결국 아빠의 성화에 선생님들 앞에서 제 시험을 쳤어요. 제 실력이라는 게 증명되면 누명을 벗는 건 물론이고 저를 의심했던 선생님들이 단체로 제게 사과를 하는 게 조건이었죠. 그날 저녁 저는 처음으로 어른들한테 사과를 받아봤어요. 그게 진심이든 아니든 이래서 아이는 부모의 그늘이 필요한 거구나 생각하며 새삼 저를 위해 나서준 아빠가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저는 고마움을 보답하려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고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요. 아침이면 늘 따뜻한 밥을 차려주는 엄마가 있었고 야간 자율학습이 끝날 시간에 맞춰 저를 데리러 오는 아빠가 있었기에 외롭거나 힘들지 않았어요. 고등학교에 들어가 사귄 친구들은 저희 과거는 물론이고 제가 입양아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했고요. 그러다 제가 고2가 되었을 무렵 복도에서 우연히 같은 보육원에 있었던 한 살 어린 동생을 만나게 되었어요. 죄 지은 것도 없는데 그 동생을 보자 저는 화장실로 숨어버렸죠. 동생은 그런 저를 본 듯 찾아다니는 눈치였어요. 여태 잘 다녔던 학교에서 저의 과거가 드러날까봐 두려웠어요. 하지만 이런 제 마음을 알리 없는 동생은 끝끝내 2학년 복도를 뒤지며 저를 아는 친구들에게 제 얘기를 떠벌리고 다녔죠. 그렇게 집에서 사랑받는 외동딸인 척하더니 고아였어? 그러니까 정말 소름 끼치지 않냐? 우리한테 신하영에 대해 얘기해준 1학년 애가 그러는데 걔 입양 전까진 완전 개날라리였대.
제 귀까지 들리는 저의 소문에 저는 학교가 지옥같이 느껴졌어요. 그렇다고 부모님께 이 얘기를 할 수도 없고 내 발로 지옥까지 걸어가는 등굣길은 정말이지 고역이었어요. 그래서 한두 번 학교를 빠지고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하기도 했고요. 이 일로 학교에서 무단결석으로 집에 연락을 했고 저는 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 부모님께 솔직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죠. 다음날 저희 부모님은 학교에 가서 자퇴를 하겠다고 하셨어요. 학교에서 무슨 그런 일로 자퇴까지 하냐고 저희 부모님을 말렸지만 소용없었죠. 여기든 다른 데든 다 믿을 수 없어 그래요. 저 우리 애 열심히 공부시켜서 보란 듯이 좋은 대학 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자퇴 처리해주세요. 그러지 마시고 소문내고 다닌 그 학생을 훈계 조치할 테니 그만 노염 푸세요. 선생님, 선생님이면 이렇게 사방에 소문이 다 퍼진 곳에 자식을 다시 보낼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제 자식이 친구들한테 손가락질 받는 꼴 전 죽어도 못 봅니다. 그렇게 저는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아쉬움이요? 솔직히 손톱만큼도 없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집에서 꽤 실력 있는 선생님들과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검정고시는 물론 다른 아이들처럼 똑같이 모의고사를 보며 수능 준비도 했고요. 그 결과 저는 최고 명문대인 S대에 합격했고 합격자 발표가 나던 날 저희 부모님은 기뻐서 오열을 하셨어요. 따지고 보면 저희 노력보다 당신들 노력이 더 컸는데도 부모님은 연신 저에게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부모님을 보며 저도 따라 울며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말했는지 몰라요. 대학에 입학한 저는 꼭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부모님께 효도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어요. 은혜에 보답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부모는 자식의 효도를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했던가요? 제가 대학교 3학년이던 어느 겨울날 동창들과 부산으로 여행을 갔던 엄마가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당하고 말았어요. 아빠와 저는 무사하길 바라며 병원으로 갔지만 엄마는 끝내 숨지고 말았죠. 엄마를 무척 사랑했던 아빠는 한순간에 무너졌고 그런 아빠 옆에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아빠는 장례를 치르는 내내 잠도 자지 않고 먹지도 않으며 망부석이 되셨죠. 그런 아빠를 보니 마냥 내가 두 분의 친딸이었다면 조금은 더 위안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빠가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데 아무 도움이 못 되는 것 같아 죄송했거든요. 엄마도 안 계시는 집에서 아빠한테 부담드리며 살 수는 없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휴학하고 집을 나가겠다고 했죠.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은혜는 잊지 않고 보답하겠다고요. 그러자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제 얘기를 듣고 있던 아빠는 저를 붙들고 가지 말라며 큰 소리로 우셨어요.
이젠 가족이라고 너랑 나뿐인데 가긴 어딜 가? 학교도 그냥 다녀. 마음 안 잡혀도 그냥 다녀. 너 하나는 내가 지키고 살 수 있어. 너 시집가는 날 아빠가 꼭 내 손잡고 식장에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한 얘기는 못 들은 걸로 하마. 그날 이후 아빠는 울보가 되셨어요. 엄마가 보고 싶어서 울고 제 걱정이 돼서 울고 앞으로 혼자 살아갈 시간이 암담해서 또 우셨어요. 툭하면 큰소리치고 무뚝뚝하게만 했던 예전의 아빠는 어디로 가고 울보에 겁 많은 쫄보가 되어선 점점 여린 사람이 되어가셨죠. 서툰 요리 솜씨와 살림 솜씨지만 저와 아빠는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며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대학을 졸업한 저는 원하는 대기업 IT 업계에 취직을 하게 되었어요. 제 합격 소식을 들은 아빠는 장하다고 엄마도 좋아할 거라며 울컥하셨죠. 이제 아빠는 우리 딸이 좋은 짝 만나서 시집가는 것만 보면 소원이 없겠다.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평생 아빠와 함께 살 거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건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혼자 남겨질 아빠 걱정에 저는 일찍 결혼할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인연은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었죠. 입사한 지 8개월쯤 되자 제 마음이 움직이는 사람을 만나게 됐거든요. 가볍게 시작한 만남은 3년을 넘겼고 드디어 청혼을 받게 되었죠. 아빠 걱정에 제가 망설이자 아빠는 이제야 비로소 당신이 할 일을 끝내게 됐다며 앞으로는 여행이나 다니면서 살겠다시며 저를 응원하셨어요. 덕분에 저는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찾아뵙게 되었고요. 어서 와요. 내가 얼마나 궁금했는지 몰라요. 그의 어머니는 예쁘고 상냥하며 친절한 분이셨어요. 아버지 또한 다정하고 유머가 있으신 분이라 첫 만남인데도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뵐 수 있었죠. 저희는 순조롭게 상견례를 마쳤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남들은 결혼 준비를 하면서 그렇게 싸운다는데 저희는 그런 것도 없이 순조롭게 진행해 나갔어요. 그렇게 결혼식을 한 달쯤 앞둔 어느 날 뜻밖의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남자친구가 할 얘기가 있다고 해서 약속 장소로 나갔더니 그 자리에 중년 여자분이 나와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글쎄 그분이 제 친엄마라는 거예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죠. 친엄마라면서 저를 찾아온 것도 아니고 남자친구한테 먼저 찾아갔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됐거든요. 남자친구는 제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지금껏 아무 연락 없다가 갑자기 불쑥 나타나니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가 입양됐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울었는지 아니? 그래도 좋은 집으로 갔다고 해서 단념했는데 이렇게 네가 결혼을 한다고 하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
친엄마의 말은 조금도 제 가슴에 닿지 않았어요. 그렇게 기다릴 땐 안 오더니 결혼한다니까 이제야 나타난 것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엄마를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이번 생에 제 엄마는 하늘나라로 가신 엄마 한 사람뿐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핏줄이란 게 정말 당기는 건지 생각처럼 친엄마를 완전히 밀어낼 수는 없더라고요. 자리 잡으면 널 꼭 데리러 가야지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 내가 배운 것도 없고 나이가 많아지니 점점 더 어렵기만 하더라고. 미안하다. 엄마 많이 기다렸지? 친엄마의 사정을 듣고 나니 어떤 부분은 이해가 되기도 했어요. 아빠에겐 죄송했지만 친엄마와 만난다는 사실을 비밀로 했어요. 그리고 결혼식 날짜가 점점 다가왔죠. 친엄마는 은근히 혼주 자리에 앉고 싶어 했지만 그것만큼은 절대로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했던 큰 문제가 결혼을 보름 앞두고 터졌지 뭐예요. 저를 찾아온 예비 시어머니는 한참 입만 달싹거리시다 저희 친엄마와 만났다는 얘기를 꺼내셨어요. 제가 입양아라는 것도 충격적이었지만 친엄마라는 사람이 신혼집 근처에 자신이 머물 집도 구해달라고 해서 황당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얼굴이 화끈거려서 도저히 고개를 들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쥐구멍이 있다면 당장 숨고 싶은 심정이었죠. 아가, 내가 정말 이 말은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구나. 우리 이 결혼 없던 걸로 하자. 출생이 뭐가 중요하냐고 다들 그러지만 난 아무렇지 않게 넘길 자신이 없구나. 살다 보면 네가 실수할 때도 있을 텐데 그때 내가 무심코 한마디라도 하지 않을 거라고 어떻게 장담하겠니? 게다가 네 생모가 우리한테도 그렇고 내 아들한테 뭘 요구할지 어떻게 하니? 네 아버지께는 너무 죄송하지만 얘기 좀 잘해주길 바란다. 미안하다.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말을 마치고 바로 일어나셨어요. 저는 친엄마한테 전화를 걸어 조금 전 얘기가 사실인지 물었어요. 어머, 그 말을 너한테 고스란히 가서 전하든? 내가 뭘 얼마나 바랬다고. 난 그저 내 근처에 살면서 너 좀 도와주려고 그랬지. 설마 너한테 짐이 되려고 그랬겠어? 세상 고상한 척은 다 하더니 입이 참 가볍구나. 그래서 결혼 못 시켜주겠대? 차라리 잘 됐어. 너 정도면 더 좋은 혼처자리 얼마든지 있으니까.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 웃음만 나왔어요. 결혼을 망설일 때 저희 아빠는 제가 좋으면 당신도 좋다고 하셨는데 어쩌면 이렇게 비교가 되는지 순간 정신이 번쩍 드는 기분이었어요. 내가 그동안 뭐에 홀렸나 봐요. 갑자기 나타나서 내 인생에 끼어드는 거 아무리 친모여도 나 용납할 수 없어요. 예전처럼 앞으로 연락도 하지 말고 내 앞에 나타나지도 마세요. 제가 효도를 해야 한다면 그건 당신이 아니라 지금까지 날 키우신 우리 부모님이에요.
전화를 끊고도 감정이 복받쳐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어요. 그 사이 남자친구와 아빠한테 전화가 왔지만 저는 받을 수도 없었어요. 남자친구는 문자로 어머니께 얘기를 다 들었다며 자기는 절대 저와 파혼을 하지 않을 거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이미 어머님의 마음을 안 이상 저는 결혼을 감행할 자신이 없었어요. 집에 돌아가자 아빠는 유일하게 자신 있어 하는 카레를 만들었다며 저녁을 먹자고 했어요. 아빠, 지금이 몇 시인데 이제서야 먹어. 밥 먹었어? 먹고 온다는 말 없었잖아. 그래서 아빠도 안 먹고 기다린 거야? 시집가면 같이 먹고 싶어도 못 먹을 텐데 있는 동안이라도 같이 먹어야지. 아빠의 말에 울컥해서는 눈물이 났어요. 당황한 아빠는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셨죠. 저는 낮에 시어머니한테 들은 얘기를 아빠에게 전했어요. 결혼은 없던 일로 됐으니 앞으로 계속 함께 밥 먹을 수 있다고요. 전 애써 웃었지만 아빠는 웃지 않으셨죠. 그리고 다음날 아빠는 회사에 휴가를 내고 저 모르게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 남자친구에게 이 사실을 전해들은 저는 너무 놀라 택시를 타고 아빠를 말리러 달려갔죠. 그런데 도착해서 아빠를 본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아빠는 어머님한테 가족관계 증명서를 내보이고 있었어요. 저는 가족관계 증명서에 자녀로 표기된 제 이름을 보고 목이 메었고 아빠는 저를 위해 무릎까지 꿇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부인, 우리 아영인 제 딸이 맞습니다. 저와 하늘에 있는 제 집사람이 가슴에 품어서 공들여 키운 아이입니다. 사돈도 저희 애 예뻐해 주셨잖아요. 비록 우리의 친모가 신뢰를 범했지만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부디 애들 결혼은 무르지 말아주세요. 서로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시잖아요. 어머님은 당황한 모습으로 덩달아 자신도 무릎을 꿇었어요. 아영이 아버님, 이러지 마세요. 저희도 마음이 내내 좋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절절한 저희 아빠를 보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어요. 저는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아빠를 모시고 그 집을 나왔어요. 택시 안에서 아빠는 눈물을 훔치셨고 그런 아빠의 모습을 보며 소리쳤어요. 그만 울어. 아빠는 나랑 사는 게 싫어? 이렇게 꼭 시집을 보내고 싶냐고. 아빠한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했어요. 그러자 아빠는 눈물을 닦으시며 널 어떤 집에 보낸들 내 성에 차겠니? 네가 싫다면 당연히 가지 말라고 하지. 근데 아니잖아. 너 양서방 좋아하잖아. 새끼 마음을 다 아는데 어떻게 아빠가 가만히 있어? 내 엄마 있었으면 나보다 더 했을 거다. 너 중학교 때 생각 안 나?
그 말에 저는 눈물을 쏟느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울보 아빠의 딸이라 저도 눈물만 많아졌나 봐요. 그 후 시어머니는 당신 생각이 짧았다며 예정대로 결혼식을 하자고 하셨고 아빠한테 죄송하다고 사과하셨어요. 네 아빠를 보니 내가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알겠더구나. 내가 정말 미안하다. 결혼 전부터 내가 너한테 못할 짓을 한 것 같다. 어쩌니? 시어머니는 저에게 미안한 마음을 갚는 심정으로 저를 품고 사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저는 예정대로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어요. 아빠의 바람대로 아빠 손을 꼭 잡고요. 친엄마는 제 으름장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에 참석하셨고 저는 모른 척 외면했어요. 나중에서야 제 결혼식에 친엄마를 초대한 게 아빠란 사실을 알 수 있었죠. 딸 결혼은 봐야 나중에라도 한이 없지 않겠냐며 정식으로 초대하셨대요. 친엄마는 부조금 봉투에 미안하다고 잘 살라고 쓰고는 그날 이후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친엄마의 등장은 제 인생에 잠깐 맞이하는 재난 같은 사건이었어요. 재난이 지나고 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리듯 저는 친엄마의 흔적에 한동안 끙끙 앓아야 했어요. 결혼을 하고 3년이 지났고 우리 부부는 아이 소식이 없어 검사를 받았어요. 결과는 불임이었죠. 세상이 또 한 번 저를 시험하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포기하지 않았고 5번의 시험관 시술 끝에 지금의 딸아이를 얻을 수 있었어요. 아빠는 그때 정년퇴임을 하시고 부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산속 암자에 들어가 수행을 하고 계셨는데 제 임신 성공 소식에 단번에 짐을 싸 돌아오셨지 뭐예요. 세상에 이런 아빠를 누가 친아빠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어요. 시어머니는 종종 저에게 내 아버지 무서워서 내가 너한테 잔소리를 못한다 라고 농담까지 하세요. 저는 지금까지도 아빠의 그런 사랑의 그늘에서 살고 있어요. 가끔 오늘처럼 교문 앞에 서면 엄마의 자리가 그리울 때도 있지만 순간 아빠 모습이 불썩 떠올라 정 끝내 웃게 돼요. 핏줄로 이어진 가족은 아니지만 더 끈끈한 사랑으로 이어진 우리 부녀. 오래오래 부녀의 정을 나눌 수 있게 아빠가 건강하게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부모님들께 배운 사랑 베풀며 살도록 해야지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복 받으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